아, 이거 이게 옆 화분, 화분등 만드실 때는 요거 이제 보시면은 이렇게 모양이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모양이 돼 있는 거를 끝에서부터 손으로 이렇게 구겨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갖고 요 라인에 한 요 정도 살짝 밑으로 구겨 주시면 이렇게 돼요. 근데 이렇게 막 갈라지고 막 그렇게 되거든요. 근데 이런 거는 신경 쓰지 마시고 이렇게 갈라질 정도로 구겨 주시고 순간접착제로 이렇게 뿌려 주실 거예요. 이렇게 뿌려주면은 이런 식으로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되면 이제 이런 데 이렇게 해주, 이런, 이런 데 이렇게 본드를 넣어주고 이렇게 끝에도 마무리 해주고, 그럼 이렇게 돼요. 이렇게 되면 다시 구긴 걸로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삼각형을 이렇게 만들 거거든요. 우선 이렇게까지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이제 요거 이제 세울 건데 화분 모양처럼 세울 건데 얘는 붙이기가 되게 힘들어요. 붙이기가 되게 힘들기 때문에 안쪽에다가 글루건을 이렇게 싸줄 거예요. 이렇게 싸주면 잡고 있으세요. 이렇게 살짝 잡고 있으면 굳겠죠. 이렇게 이제 굳을 동안 살짝 잡고 있을게요. 이렇게 되시고, 얘는 붙여야 되는데 얘는 이제 글루건 쏘기가 좀 힘들잖아요. 만약에 이렇게 되면은 얘를 최대한 딱 이렇게 맞춰요. 사각을 딱 맞춰서 맞춰서 여기를 순간 접착제로 살짝 임시 방편으로 살짝만 붙여놓는 거예요. 이렇게 하시고 종이 테이프를 이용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붙이시고 다시 돌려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그냥 화면 그렇게 움직이면 안 돼. 이렇게 해서 이 사이에다가 뿌려주시고 살짝 뿌려주신 다음에 이게 임시로 순간접착제로 고정을 했으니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붙여주신 다음에 이렇게 붙였으면 이 사이에다가 글루건을 싸서 다시 고정을 이렇게 시켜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정확하게 딱 붙어요. 자, 이제 봉이 이제 밑으로 내려가는 게 있고 한지공에서 위로 올라가는 게 있어요. 위로 올라가는 거는 이렇게 위로 올라가는 거는 맨 마지막에 다 한 다음에 붙이시면 되고요. 아니면 밑으로 내려가는 거는 봉이 완성, 완성이 된 다음에 이렇게 달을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은 이렇게 화분등, 화분등은 이렇게 달 거기 때문에 위로 올라가는 등이죠. 이게 위로 올라가는 등은 나중에 달 거기 때문에 이제 소켓, 소켓이 이렇게 들어갑니다. 이렇게 들어가서 여기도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이거를 먼저 여기다가 이렇게 글루건을 조금 싸주고 와이어를 이렇게 만들어 놓은 다음에 여기다 고정을 딱 시켜주세요. 자, 글루건을 싸주고 옆으로 밀어 만져주고 싸주고 옆으로 만져주고 이걸 이렇게 하신 다음에 자, 이제 이렇게 고정을 시켰죠. 끝에다가, 끝에다가 고정을 시켰으면 이제 선을 좀 까져갖고 선을 연결할게요. 연결하는 거는 이걸 또 까줬죠. 연결을 하고 연결을 하고 자, 이 연결하는 것도 자세히 선을 까주고 음, 까주고 깠죠. 이 수축 테이프가 짧은 거보다 긴 게 좋아요. 왜냐면 전선을 다 감싸줄 수 있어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감싸주고 라이터로 지져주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지져주고, 아, 됐죠? 그러면 나중에 선을 연결해야 되니까 약간 밑에 부분 잘라주고 끝에 붙인 거를 실제 그렇게 왔다 갔다 이렇게 움직이면 안 된다니까. 끝에 움직이는 거를 듬성듬성 이렇게 글루건으로 와이어를 종이테이프로 끝에까지, 여기 화분등에 들어갈 거니까 여기까지만 한 요 정도까지만 하면 되겠죠. 끝에까지 다 안 하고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아까랑 똑같은 방법이에요. 글루건을 싸주고 옆으로 밀어주고, 글루건을 싸주고 옆으로 밀어주고, 이거를 종이 테이프 감싼 데까지 싹 다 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이제 삼봉을 저는 만들 거라서 이렇게 세 개를, 이렇게 세 개를 해놨어요. 이렇게 세 개를 해놓는데, 요거를 이제 붙이려면 어떻게 붙이냐면, 먼저 이 화분 이렇게 붙여놓은 데다가 요 다리, 다리도 이렇게 붙여놨거든요. 바닥도 글루건으로 이렇게 해서 붙여놨어요. 요거를 이제 앞에를 예쁜 쪽으로 해가 딱 봐서 앞을 딱 잡으신 다음에, 잡으신 다음에 얘를 이제 임의적으로 한번 고정을 딱 시켜놔야 되죠. 그러면 글루건을 쏘고 이렇게 고정. 완벽하게 고정은 된 건 아니에요. 그래서 조금 이렇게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두 번째 거, 두 번째 거도 안쪽에다가 글루건을 떨어뜨린 다음에 싸주시고 고정, 고정. 그 다음에 마지막 세 개, 마지막 세 개 떨어뜨리고 고정. 선 연결하는 거를 제가 다른 등 할 때 많이 설명을 드렸는데, 이번에도 한번 다시 정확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이제 선을 연결할 건데, 어, 터치 스위치를 하는 경우하고 그냥 하는, 그냥 하는 경우는 여기 뒤에 보시면 이, 이쪽을, 이제 이쪽, 이쪽이 앞쪽이거든요. 앞쪽을 자기가 이제 마음대로, 임의대로 딱 정한 다음에, 터치 스위치 안 하실 분들은 그냥 뒤를 딱 잡아서 안으로 넣어서, 안으로 넣어서 전원 케이블을 빼낸 다음에, 빼낸 다음에 이렇게 전원, 전원 케이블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해갖고 연결하시면 돼요. 이렇게 전원 케이블까지 해갖고 이렇게 색깔별로 연락, 연결하셔도 되고, 그리고 이렇게 뭐 이 선에서 하나, 이 선에서 하나, 이 선에서 하나, 그거를 전원 케이블에 한 선에다가 나머지 선을 또 전원 케이블 한 선에다가 이런 식으로 연결해 주시면 되고요. 저는 이제 이거는 터치 작업을 할 거라서 터치 스위치는 이렇게 먼저 제가 단추를 단추 사이에다가 이렇게 합지를 잘라 갖고 넣었어요. 이렇게 낀 다음에 잘라내면 되거든요. 굴, 저기 뭐야, 손끝으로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얘를 연결할 건데 어떻게 연결하시냐, 똑같아요. 이것도 여기다 넣을게요. 터치 스위치 연결하는 것도 똑같이 여기다가 이제 선을 넣고 선을 뺀 다음에 전원, 전원 케이블 하나에다가 터치 보면 검정선이 있어요. 검정선이 전원이거든요. 검정선 하얀, 하얀 선이 전원이에요. 그래서 꽃가를 하나씩, 그리고 하얀 선에다가 또 전원 케이블 또 이렇게 하나씩 이렇게 해주시고, 자, 안 돌아갈 때까지 돌려주시면 되고, 똑같이 이제 램프, 램프선이, 램프선이 이제 소켓 하나에 하나씩 빼서, 소켓 하나에 하나씩 빼서 이 빨간 터치 스위치 램프에 아무거나 해도 상관이 없어요. 상관은 빨간 선이 둘, 둘 중에 하나를 잡으셔서 한 선을 연결해 주고요. 그리고 이 한 선을 연결해 주고요. 나머지 한 선을 이렇게 됐죠. 이렇게 하신 다음에 얘를 이제 넣을 거예요. 얘를 넣을 거고, 얘를 넣을 거고, 넣은 다음에 얘를, 얘 터치 스위치는 이 바닥 보시면 이 앞면에다가 밖으로 이렇게 뺄 거예요. 그러니까 요걸 넣어서 안으로 잡아 빼갖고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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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쯤에다가 앞면에다가 여기다가 글루건으로 이용해서 딱 붙여주시면 돼요. 자, 이 빈 공간이 휴지를 저는 채워놨어요. 휴지를 조그맣게 해갖고 여기다가 이제 채워, 채워 넣는 거예요. 채워도, 채워도 어느 정도 넣고, 너무 꾹꾹 누르시면 안 되는 게 안에 선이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너무 꾹꾹 누르시면 안 되고, 선을 그 휴지를 이렇게 채워 놓으셨으면 그거 거기에다가 그 위에다가 돌을 이렇게 얹어 줄 거예요. 근데 돌을 얹어 줄 때는 이 공간이 되도록이면 많이 안 보이게끔 해서 여기를 이렇게 채워 줄 거예요. 돌로. 돌 깨끗하게 씻은 걸로 해갖고 이렇게 채워줄게, 채워줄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채우신 다음에 그 나머지 여백의, 여백은 이 공간이 남아있는 부분은 글루건으로 메꿔줄 거거든요. 이런 공간은. 그러니까는 이렇게 일단 신문지로 먼저 채워주시고 끝까지 신문지가 밑으로 안 들어가도 돼요. 이렇게 채워주신 다음에 되도록이면 글루건이 잘 붙을 수 있게 채워주시고, 이렇게 채워줬으면 이렇게 글루건으로 이 사이사이를 글루건으로 싸줄 거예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돌을 다 덮지는 마시고 이 중간중간 사이, 그리고 이 와이어하고 사이 이런 데를 다 이렇게 꼼꼼하게 싸주시고 이 합지하고도 같이 연결되게 싸주셔도 튼튼하겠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싸주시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싸주시고 이렇게 다 싸줬어요. 이렇게 딱 굳히신 다음에 이렇게 싹 굳히신 다음에 이제 등이 완성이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다 마르면 이제 한지 작업하시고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